꾸마네. 이십삼 주차 고래맘의 먹방은 또다시 시작되었습니다. 캬, 매운탕. 매운탕을 배불리 먹고 몸이 무거운 고래맘. 댄스 게임을 하는 꼬마를 지켜봅니다. 잘하지 않나요? 재밌어 보였는지 <laughs> 일어나더니 같이 춤을 추더라고요. 허우적 허우적. <laughs> 저는 되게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참 음, 몸치 고래맘은 최선을 다했습니다. 고래야, 춤 실력은 닮지 말거라. 댄스 한 곡으로 오늘 밤 매운탕이 소화되어 갑니다. 열심히 췄네요. <laughs> 어우, 티비에서 본 게 많은가 봐요, 고래맘. 다음 날이 되었어요. 고래맘은 오랜만에 양식집을 찾았어요. 돌돌돌 말아서 오이시! 간만에 나와서 그랬는지 되게 신나게 먹었던 것 같아요. 다 먹고 나와서 카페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고래맘이 서더니 배 크기를 찍어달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카페에 간 우리 고래맘은 오늘도 디카페인 음료를 주문했습니다. 요즘 임산부 옷 구경하는 재미에 푹 빠졌다는데요. 맨날 고래맘 옷, 옷만 사가지고 제가 좀 투덜댔더니 제 옷도 좀 봐주더라고요. 임산부가 되면서 원래 입던 옷이 작아지니 이 기회를 틈타 쇼핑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, 물론 임부복이에요. <laughs> 저랑 고래맘이랑 같은 음료를 주문을 했는데 고래맘은 디카페인, 저는 카페인이 들은 음료를 시켰어요. 아니 그런데 음료가 같다 보니까 구분이 안 가더라고요.
그날 저녁, 좀처럼 변하지 않는 고래맘의 패턴. 평소처럼 고기 구워 먹고 볶음밥까지 클리어. 주말마다 주스 사진을 찍습니다. 아까도 찍었는데. 에? 돌발 상황. 고래맘이 <laughs> 인형을 들고 수유하는 시늉을 하고 있어요. 아, 고래맘은 수유하는 법을 유튜브로 배웠습니다. 희동아, 네가 고생이 많다. 아이고, 애기를 저렇게 재우면 안 되겠죠. <laughs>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 꾸바.